갔었던? 어. 아, 술 취해. <laughs>
그러니까 뭐 일본만 해도 정말 디자인의 무덤이라고 할 만큼 음. 전 세계 모든 디자이너나 브랜드나 다 이제 각축전을 벌리는 그런 마켓이다 보니까 뭔가 남과 다르거나 정말 고유의 taste가 없으면 그건 정말 생존할 수 없는 시장이기도 해요. 다 손으로 만들어 보자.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핸드메이드 개념이 더 이렇게 디벨롭이 돼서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작업이 오히려 그쪽에서는 오히려 더 신선하게 받아졌던 것 같아요.
그 패션에서도 내가 보기에는 그게 또 한 발짝 앞서가는 그런 밸런스들 아닐까?
음,
약간은 다들 그런 방식에서 하다가 다시 또 핸드메이드 같은 취향적인 걸로 가고.
음.
그렇죠.
음.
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
음악적인 것도 좀 그런 거 있지 않아요?
처음에는 대량 생산부터 스타트를 했겠죠. 담, 뭐 이렇게 아이돌식으로. 그러다가 패션도 가면 가면 갈수록 글로 가는 것처럼 음악도 가다가 보면은 계속 그 장인 정신으로 가게 되지요.
그렇죠.
어, 그렇게 가는 거죠. 사진도 그럴 거고.
처음에 그런 약간 아이돌이라고 얘기하는 게 뭐 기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렇게 어, 어.
대량 생산적인 어떤 그런 의류 브랜드라고 치면 비슷하겠네요.
사실 그게 나쁘지 않았고 우리에게는 뭐 요즘에 그런 아이돌의 문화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?
와장창창 깨진 거죠. 저도 그렇고 너무 좌뇌적이고 너무 설명적인 문화다. 그러니까 아이돌 문화는 쉽죠. 티비처럼 생각 안 해도 받아들일 수 있게.
다음에 또 생각하는 어떤 방식이 좀 있으세요?
저는 다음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고 싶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프레타포르테도 겪어보고 이런 것도 겪어보고 장인정신도 겪은 걸 대중화시키는 걸 해보고 싶어요.
그 패션 쪽은 그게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패션은 어떻게 보면 약간 희극화돼서 살아서 이렇게 튀어나가던가 아니면 작업을 완벽하게 하던가 이런 게 서로 되게 상반되는 요충 같은 것들을 느끼는데,
아, 예, 예, 예. 음악도 저도 모든 과정들을 다 겪어서 이제는 그렇게 유니클로적인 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죠.
아, 뭐 유니클로는 여기 싫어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. 여기 거의 다 매니아.
너무 좋죠. 최고죠. 예.
어.
빤스가 고맙지.
아, 어, 맞아. 속옷 너무 고맙죠. 예.
가끔 난 또 은천 씨나 이렇게 우리 그 이현 씨 이렇게 트위터 같은 거 보면 되게 많은 정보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
하루 일과 중에 그걸 모니터링하는 시간을 둬요. 그러니까 그 어, 비메오라는 그 채널 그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 첨단 끝에 끝쪽에 가면은 그쪽에서는 엄청나게 재밌는 일들이 막 벌어지 벌어지고 있고 전혀 경험해보지 못했던 어떤 그 새로운 미적 뭐 세계를 제공을 해준다면 그건 정말 어, 재밌고 놀랍고 대단한 일인 거잖아요.
그 자신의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서 researching이라는 걸 하잖아요. 보통은 이렇게 인터넷 서핑을 하던, 보통 하루에 한 몇 시간씩 하세요? 몇 분? 몇 시간?
한 오, 육 년, 사 년 전에 엄청 많이 발전돼요.
뭐, 뭐, 뭐 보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다른데 그게. 왜냐면 사실은 다 보다 보니까 어떤 패턴이 보이더라고요. 많은 정보가 있다가 보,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사실은 이제는 뭐 내가 뭐, 뭐 어떤 걸 좋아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의심은 없죠, 되게.
음.
그러니까 점점 확인이 되는 것 같아요.
어떻게 강남 애들 이런 얘기를 할 때 담배를 안 피냐?
강남 애들?
강남에도
어, 이해가 안 가.
그러니까 신세대라니까.
아까 리서치에 대한 얘기를 하셨는데 DJ 입장에서는 약간 문화적인 전달 매체 역할을 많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요즘은 디제이들이 되게 편해졌어요. 뭐 DJ 믹스하는 것도 컴퓨터로 하면 되니까 음악 같은 것도 자기가 찾는 시간을 두, 두지를 않아요.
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
그러니까 뭐 비트포트라든지 비트포트라는 음악 사이트가 있는데요.
비트포트?
예. 그러니까 랭킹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정도, 그러니까 일 위부터 백 위 정도를 자기가 그냥 다운로드 다 받아서 그걸 자연스럽게
어.
아,
믹스하면은 디제이가 되는 거예요.
아 적어줘라도.
지금 얘기한 건 아니란 얘기였어.
예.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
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.
아, 근데 그게 아니라, 근데 요즘에 거짓말 안 하고, 아니, 아니, 아니.
아, 그건 그런 뜻은 아니고요. <laughs>
나를 왜 이렇게 해서 이상하게 몰고 가? 그 상황 아니야.
아니, 장난친 거지, 지금.
난 단지 리서치를 하고 싶을 뿐이야. 라는 걸 생각을 하지만, 참
맛있어요.
귀엽게 말씀하세요.
검색을 많이 했어요, 되게.
에?
굉장히 그 관광객 버전이었어요.
되게 귀엽게.
일본, 일본 관광객
관광객이지.
아, 여기, 여기 되게 귀여워.
버전.
상은 씨. 내가 상은 씨 되게 좋아해.
어.